반갑습니다. 국수를 끓이고 있습니다. 예, 팔팔 끓이고 있습니다. 어, 조금 전에 먹어봤더니 덜 익었어요. 그래서 다시 삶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겁나게 춥습니다. 영하 십사 도라고 합니다. 추우니까 말도 헛나옵니다. 네, 중간에 음, 화면을 멈추고 음, 먹어봤습니다. 약 일 분 정도만 더 끓이면 될 것 같아요. 어, 잘 익었습니다. 예, 한 구십구 퍼센트 익었습니다. 예, 조금만 더 끓여볼게요. 어, 저녁 때가 다 되었습니다. 다섯 시가 넘었습니다. 음, 점심때 김치 볶아놓은 거하고 이거 국수 삶아서 고추장 넣고 설탕 넣고 비빔국수해서 음, 음, 먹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북어국 끓여놓은 거를 육수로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어, 음, 저녁에 음, 일친 여러분 저녁 맛나게 잡수세요. 네, 잘 삶아졌습니다. 이렇게 찬물에다가 어, 헹궜습니다. 어, 헹궈갖고 어, 이렇게 큰 그릇에다 담았습니다. 음, 고추장하고 설탕 넣고 비벼야 되는데 우리 아씨가 십 분을 기다리라고 합니다. 어, 군불 떼고 있습니다. 이거는 점심때 음, 유통에다가 김치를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볶아, 볶았습니다. 이렇게 후라이팬에 이거하고 어, 먹을 예, 예정입니다. 음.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고추장 넣어서 좀 비빌라고요. 어, 국수면 중면입니다. 예.